삼국유사의 고장 군위 인각사의 풍경과 함께 지방시대 문을 열었습니다.
맞아요. 일연 스님이 바로 삼국유사를 저술한 것으로 유명하죠.
네.
요즘 날씨에 고즈넉하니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요즘 너무 좋은데요. 삼국유사의 고장이면서 앞으로 대구 경북 신공항의 핵심 도시가 될 군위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좋다 보니 방송이며 에스엔에스, 캠핑장이 인기 폭발이죠. 장 아나운서, 군위에 캠핑장 몇 곳 될 것 같아요?
네. 어, 글쎄요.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될까요?
음, 더하기 삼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열세 군데입니다. 오늘 그중에 두 군데 소개해 드릴 건데요. 캠퍼분들 집중하세요. 앞서 간판이 잠깐 보였죠? 위, 위천 수변 테마파크입니다. 총 서른여덟 개 면으로 꽤 넓고요. 부대 시설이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어서 캠퍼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반려동물 동반 입장이 가능해서 보호자들에게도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어, 반려동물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 더 좋네요.
맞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군위 전투 전승기념 공원 캠핑장입니다. 캠핑장에서 막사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소대막사, 중대막사 데크와 대대막사 글램핑장도 조성돼 있습니다.
아, 재미있는 컨셉의 캠핑장인데요.
맞아요. 매점도 피엑스라고 부른다고 해요.
네.
공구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가까이에서 군위 대표 관광지도 둘러볼 수 있으니까요.
<laughs>
이번 주말 군위로 캠핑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공무원을 표현하는 가장 정확한 수식어, 바로 국가와 국민을 위한 봉사자 아닐까요? 봉사자 정신을 제대로 실천하는 공무원들이 있습니다. 바로 나눔 실천연대인데요. 지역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없을까 하고 함께 고민하던 몇몇 공무원들이 이천십사 년에 만든 봉사단체입니다.
벌써 십 년 가까이 된 셈이네요. 화면 보니까 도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처음에는 청소, 집수리 등 취약계층이 필요로 하는 일들을 진행해 왔는데요. 몇 년 전부터는 회원들이 전문적으로 도배 기술을 배워서 도배 봉사까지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일단은 모두 공무원이라는 본업이 있다 보니까 주말에 봉사를 하는데요. 도배 풀을 바르는 기계와 각종 장비도 직접 모은 회비로 사들였다고 합니다.
와, 기계까지요? 그 정도면 전문가네요.
아, 그렇죠. 지금까지 칠십여 가구에 봉사를 했는데요. 고맙다고 주는 간식 하나도 일절 받지 않고 오로지 봉사만 실천해서 칭찬이 자자하다고 하네요. 네. 아, 도배 기술까지 배워서 봉사하는 공무원들, 봉사 정신이 대단한데요. 사실 도배가 굉장히 힘든 작업이잖아요.
그렇죠. 근데도 거의 십 년 가까이 봉사를 계속하시니까 다른 지역 공무원들은 물론이고 저희도 좀 배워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고요. 또 앞서 초록숲에 있는 캠핑장 보니까 당장 떠나고 싶어지는데요.
맞아요. 지난주 특히 정말 더웠잖아요.
네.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했다 하더라고요. 요즘 같은 날씨에 저도 너무 뛰어나가고 싶어서 캠핑 의자 두 개 샀는데 군위에서 개시해야겠습니다.
음. <laughs> 네, 어, 이렇게 멀리 가지 않아도 힐링할 수 있는 곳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관광이면 관광, 문화면 문화, 또 칠월이면은 대구로 편입이 되니까 군위가 교통이 더 편리해지면서 한층 더 멋진 도시로 거듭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 군위의 문화 관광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군위문화관광재단의 김형식 대표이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인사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군위문화관광재단 대표이사 김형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사실 저는 그 경북 문화관광공사에서 오래 계셨던 걸로 기억해서 소식이 좀 궁금했는데 이제 뭐 군이면 군위의 경북 이 문화 관광에 대해서는 속속들이 깨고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laughs>
예, 제가 지난 삼월 육일자로 군위문화관광재단 대표이사로 음. 취임을 했고요.
네.
어, 그렇고 보니까 지금 이 개월 보름, 아직 잉크도 안 말란 상태입니다.
아, 네.
<laughs> 예, 제가 이십사 년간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에서 관광 마케팅 그리고 관광단지 개발 업무를 주로 했습니다. 그간의 경험을 어, 군위문화관광 발전 그리고 군위가 한국문화관광 일 번지가 되는데 도움이 되어 달라고 제가 대표이사라는 큰 중책을 예, 제게 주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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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니, 다음 질문 드리기 전에 대표이사님 목소리 좀 더 잘 듣기 위해서 제가 마이크를 살짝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생방송의 묘미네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마이크가 살짝 떨어져 있는데, 어, 이제 두 달밖에 되지 않으셨어요.
예. 예, 예.
취임하신 지. 지금 어깨가 굉장히 무거우실 것 같은데, 이 군위문화관광재단이라는 곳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음.
예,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어, 군위 지역 문화관광 진흥을 위해 출범을 했고요.
네.
그 출범 이후에 문화와 관광, 예술과 관련한 사업들을 이제 지속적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어.
어, 재단에서 하고 있는 여러 사업 중에 제가 대표적으로 한 다섯 가지 정도로 꼽아보겠습니다.
음.
그 문화사업과 관련해서는 군위 문화생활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삼국유사 문화공간, 그리고 청년 사업과 관련해서 청년 문화 공간을 또 저희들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스포츠센터, 주민 건강을 위해서 스포츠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뭐니 해도 제일 저희들이 핵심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삼국유사 테마파크가 되겠습니다. 아, 지금으로부터 한 십이 년 전에 정부의 국책 사업으로 추진이 되었어요. 삼 대 문화권 사업으로.
네.
어, 이게 이제 삼국유사 속에 있는 이야기나 설화 등을 소재로 만들었던 그런 테마가 되겠습니다.
음.
아, 부모, 어린이, 그리고 함께 이 테마파크를 방문한다면은 아주 놀면서 배울 수 있는 막 그런 공간이 되겠죠.
음.
이 다섯 가지 시설을 저희들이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아, 그렇군요.
대표님, 지금 핵심 사업으로 그중에 삼국유사 테마파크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예.
이게 개장한 지는 이제 삼, 사 년 정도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도 가장 명물이죠.
네네네.
어느 정도 인기가 좀 있나요?
<laughs> 어, 주말이면 뭐 많은 관광객이 오시죠.
오.
삼 년, 칠월 일일이 되면 오픈한 지가 딱 삼 년이 되고요.
아, 네.
어, 현재 한 삼십사만여 관광객이 찾아 들렸습니다.
<gasps> 와, 네.
음, 와.
뭐 꽤 많은 규모죠. 어, 삼국유사 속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을 컨텐츠로, 어, 놀거리, 볼거리를 만드는 그런 테마파크고요.
음.
사실, 어, 삼국유사라는 컨텐츠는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합니다. 군위가.
음.
어, 일연스님께서 칠백사십 년 전에 군위 인각사에서 삼국유사를 집필하시지 않았습니까?
그쵸.
그 내용들을 우리 테마파크에 그대로 옮겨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삼국유사 테마파크가 잘 만들어진데도 불구하고 좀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삼 년 전이죠. 어, 코로나십구라는 복병을 만나면서
아, 네.
음, 그쵸.
그 많이 준비되었던 행사라든지 이런 컨텐츠를 보여드리지를 못했습니다.
음.
그래서 홍보도 적극적으로 하지 못했고, 그래서 올해부터는 저희들이 홍보도 좀 마케팅도 적극적으로 해서 삼국유사 테마파크가 이런 곳이다 라고 많이 알리고 싶습니다. 아마 좀 기대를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아.
네.
예.
네, 말씀만 들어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그래도 다녀가셨는데 말씀해 주신 대로 삼국유사 테마파크가 삼국유사 속의 다양한 컨텐츠들을 시각화한 전시, 교육, 체험 프로그램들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예. 음.
삼국유사 테마파크 소개와 함께 좀 자랑을 좀 더 해주시죠.
예. 삼국유사 테마파크가 어, 계량적으로 말하면 칠십이만 제곱미터가 됩니다.
아, 네.
이 언뜻 가늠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네네.
대구 달성공원 여섯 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오,
예.
아.
그렇군요.
예. 규모가 굉장히 크고, 어, 삼국유사 속에 나와 있는 이야기나 설화를 재밌는 놀이기구, 뭐 이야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우리 삼국유사 테마파크에 입장을 하셔서 해설사 선생님으로부터 약 삼십 분간 해설을 듣고 마지막으로 주제관이 있습니다. 주제관에서 들었던 이야기들을 체험을 한다면 아, 제가 단언컨대 각종 뭐 입사시험이든 또는 입시시험이든 <laughs> 여기에 나오는 삼국유사 관련 시험을 본다면은 아마 백 점 먹을 겁니다.
음. 아, 다 맞을 수
아,
<laughs> 예, 예.
있나요? <laughs>
와.
아, 그만큼 이 테마파크는 삼국유사 속 이야기들을 아주 절제되고 재밌게 음. 표현했다. 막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내용 구성이 굉장히 알차다는 말씀이시네요.
네네.
네, 그러네요.
예.
지금 앞에 지금 모습들도 많이 화면에 나갔는데 대표님 혹시 이 뭐 프로그램이며 워낙 많잖아요. 딱 하나 이 대표이사님 픽으로 하나 꼽아서 추천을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저는, 어, 어린이에게는 놀이시설, 그 삼국유사 테마파크, 삼국유사에는 우리가 용을 주제로 한 설화들이 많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해룡 슬라이드, 해룡 물놀이 시설이 있어요. 아, 이런 것들을 저는 어린이들에게는 강력히 추천을 하고, 어, 부모님들에게는 주제관이 있습니다.
어, 네.
가온누리관이라고.
음.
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삼-, 삼국유사 내용이지만 여기서 짧은 시간에 다 체험을 하고 어, 공부를 할 수 있다.
아,
어, 최근에 주한 외국인 가족들이 우리 삼국유사 테마파크를 그 여행사 상품으로 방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그 제가 유심히 보니까 이분들이 어, 다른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역사에 관심이 많았고 특히 신화라는 데 대해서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아하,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외, 어, 국내 대학에 공부하고 있는 외국인 유학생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외국인 유학생들도 우리나라 이 한국 문화 체험을 우리 삼국유사 테마파크에서 하면 참 좋겠다. 아, 여기서 제가 프로그램을 그러면 만들어 보자. 지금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각급 대학에 저희들이 홍보를 해보니까 가을께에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테마파크를 일 순위로 꼽겠다. 아, 지금 그러한 아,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외국인에게도 삼국유사 테마파크는 상당히 잘 먹혀들겠다.
어.
저는 자신감을 좀 얻었습니다.
어. 네. 어, 앞서 코로나 동안 참 많이 홍보가 안 돼서 좀 속상한 마음을 보여주셨는데 앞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홍보도 하시고 이제 이 삼국유사 테마파크를 활용을 하실 계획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예, 예. 예, 테마파크는 사실은 입소문입니다. 예, 예, 입소문.
입소문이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봤을 때는 인터넷 그 검색 환경, 이게 매우 중요한데, 어, 우리 사실 직원과 제가 제일 지금 소망하는 게 인터넷 포탈에서 한국에서 가볼 만한 곳 또는 대구 경북에서 가볼 만한 곳으로 그 검색을 했을 때 어, 제일 상단에 삼국유사 테마파크가 올라가는 게 저희들이 지금
음.
음.
꼭 이루고 싶은 목표거든요.
네.
네.
지금 현 상황으로서는 사실 조금 힘들고요. 그래서 세 가지 지금 컨텐츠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이 세 가지 컨텐츠가 예산으로 말하면 한 백오십억이 투입이 돼요. 그 내년께에는 우리 시민들이 실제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들이 된다면 적어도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입소문도 많이 날 것이고 또 에스엔에스 상에서도 많이 핫플로, 어, 퍼져서 제가 생각하는 이 꿈들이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그렇게
네.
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대표님들 지금 이 목표 달성하려면 앞으로 바쁘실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올해 좀 계획 어떤 거 있으신지 여쭐게요.
음. 어, 이제 대구 편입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구 시민들이 접근하기 좋게끔, 어, 지금 우리 재단 그리고 대구시, 군위군, 어, 협업으로 지금 교통체계는 거의 마무리가 되었고요. 시티투어 버스라든지 외래 관광객이 왔을 때 순환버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칠월 일일부터는 아마 원활히, 어, 가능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대구 시민은 주중에 열심히 일한 후에 주말에는 군위 또는 삼국유사 테마파크에서 문화관광 힐링을 같이 즐길 수 있다. 아, 우리 삼국유사 테마파크와 군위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자원들이 아, 대구 시민들에게 큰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또 그 역할을 하리라 그걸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앞으로 군위 지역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역사와 전통 문화를 잘 알릴 수 있는 문화 정책들 많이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